네, 좋습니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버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유유백서 챌린지를 한번 돌아보고 가챠를 살짝 굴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까지 유유백서 토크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다 해서 현재 올려놓은 상태이고요. 이제는 그 이 편 정도의 느낌으로 한번 가챠 맛만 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이게 유유백서 챌린지, 그 다음에 유유백서 고정팀 챌린지 이렇게 두 개를 깨면은 각각 에그 하나씩을 받을 수가 있는데, 고정팀 챌린지는 미리 깨놓은 상태고 현재 챌린지만 돌면 일단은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공짜 가챠는 모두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유유백서 던전이 있고 삼 인 협력에도 던전이 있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마법석도 꽤 되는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확인해 보려고 하는 친구는 바로 슈라입니다. 일단은 맛보기로 한번 시운전 해보려고 하고요. 얘만 일단 교환을 받아서 육성을 해준 상태로 그대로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슈라는 사실 이 호기까지 생각하고 있어서 하나 정도는 미리 갖고 와도 상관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사피라를 사용을 해서 한번 슈라가 과연 주부속 맥댐까지 나온다는데 그거 한번 체험해볼까 싶어서 준비를 해봤고요. 여기서 조금 확인해보고 싶은 게 에키드나 사라하고 딜 차이가 얼마나 날지나, 그 다음에 과연 얼마나 유연하게 잘 돌지를 좀 확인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어서 한번 같이 굴려보면서 어떤 느낌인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뭐 교환 여부도 결정해 보시는 것도 또 나쁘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리더 사피라에는 현재 올마이트 히어로 코스튬, 그래서 bind 면역과 뭐 방해 내성 이렇게 달아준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레오나는 지금 이게 그 각 지울 수 없는 드랍과 각성물 회복인데 얘가 육스부예요. 네, 그래서 들어가게 됐고, 거기 또 어둠도 완막이죠. 어, 그래서 들어가게 됐고, 어시스트는 현재는 인드라의 브로치예요. 사실 이게 그 인드라의 브로치 아니어도 되긴 하는데 얘가 마랑 쓰던 파티에서 지금 슈라 쪽만 바꿔준 거라서 그냥 그대로 달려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고, 그 다음에 에키드나 사라, 사실 얘는 진짜 관통 면에서는 따라올 그런 몬스터가 거의 없다 보니까 들어가게 되었고, 어, 해방의 영용화사 네이의 귀걸이 일단은 들어갔습니다. 뭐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키오, 키오도 턴이 짧은 편인데 조작시간 연장했다가 드랍 해제가 좀 빨라서 기용을 해줬고, 얘도 역시나 관통을 세 개 들고 있죠. 그렇고요. 그 다음에 파스카의 마법 빗자루 대잔, 이것도 필수는 아닌데 그냥 마랑 파티 그대로 들고 오면서 같이 딸려왔습니다. 그 다음이 슈라. 슈라에는 현재 일단 시라이시 특집기사 달아주기는 했는데 이게 아마 리더 프렌 스부가 얼추 맞을 거라서 이걸 쓸지 안 쓸지 모르겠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한번 들고 가보는 걸로 하고요. 사피라에는 현재 라조아의 큰 붓 어시스트가 되어 있는 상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막 설마 속성흡수 나오지는 않겠죠? 근데 나, 아, 그러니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보죠.
일 층부터 상태 이상 무효화가 있고요. 그런 상황이네요. 어, 일단은 지금 빛을 여섯 개 일단 이어서 좀 데미지를 막아주는 게 먼저인 것 같으니까 일단은 스킬 턴을 먼저 모아서 좀 변신을 시켜주기 위해서 한번 기다려보는 걸로 하죠. 근데 다섯 개를 이었네요. 그러게요. 왜 여섯 개라고 봐놓고 다섯 개를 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 번 더 경감 발동해주면서 각을 보면은 이제 슈라 스킬이 올라오죠. 슈라가 삼 턴 감이기 때문에 이거 아마 삼 턴 감아주면은 네, 바로 올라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피라 한쪽만 일단은 변신을 해주고요. 룰렛을 한번 이용을 해볼까요? 그니까요. 제가 룰렛에서 하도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육, 칠, 팔, 구 콤보, 십 콤보 나왔네요. 이러면 슈라가 어, 네, 일단 주속 맥댐까지는 확인을 했습니다. 좋아요. 자, 이러면 이제 부속 맥댐 정도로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음, 일단은 사피라를 완전히 변신을 시키고 그 다음에 룰렛을 좀 해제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룰렛을 해제를 하면서 이거 지금 에키드나 사라에 룰렛 해제 장벽 달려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을 하면은 좋을 것 같죠. 좋습니다. 요렇게 일단 한번 가보죠. 칠, 팔 콤보 정도. 음, 팔 콤보는 확실히 이게 십 콤보 유무 차이가 있어가지고 슈라가 십 콤보를 하지 않으면 데미지가 별로 나오지 않네요. 근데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한번 또 달려보도록 하죠. 마귀의 함수초. 근데 리더가 바뀌면은 조금 그런데 잠깐만요. 헬퍼 사피라 어찌된 일이. <laughs> 잠깐만요. 이거 일단은 어, 스킬을 써서 bind를 해제를 해주고요. 사피라를 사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키드나가 지금 콤증이 없거든요. 그렇긴 한데 일단은 한번 그래도 최대한 이어보면서 조금 각을 봐야 맞지 않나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가지고 칠, 팔, 구, 십 콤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어, 네, 그래도 슈라가 부속 이억 칠천만까지는 이십칠억까지는 뜬 것 같네요. 왜 이억 칠천만이란 거지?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자, 아직은 리첸 상태인데 아마 리첸 상태로 이대로 클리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들거든요. 어둠 속성의 공격을 흡수를 하는 히에이가 등장을 했습니다. 어, 아직까지는 뭐 좋은데 이거가 지금 잠깐만요. 그, 그니까요. 이거 지금 그 콤보 드랍 이용하기도 조금 애매한 것 같아서 일단은 요렇게 한번 지워보도록 하게, 할게요. 구 콤보, 구 콤보면은 네, 팔천사백만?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죠. 일단은 턴이 한번 밀렸는데 좋습니다. 모든 드랍을 어둠으로 바꿨는데 이거 그 에키드나 쓰면은 빛어둠 회복을 아홉 개씩 생성이거든요. 아마 빛만 아홉 개 생성하네요. 이렇게 되면. 아, 다 생성하네요. 어, 이 여 상태에서 한번 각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일단 한번 그래도 일단 딜량 자체는 어쨌든 세거든요. 이게 그런 상황이라 한번 그래도 한번 딜을 일단 해보죠. 구 콤보, 어, 네, 구 콤보로 일단은 사피라가 확실히 데미지를 또 잘 넣긴 하네요. 여기다 고정 데미지로 처리까지 해주는 모습도 확인이 가능했고요. 이제 보스는 우라메시 유스케가 등장을 했습니다. 영광탄, 어, 빛을 또 만들어줬어요. 근데 지금 어, 사피라를 쓰게 되면은 물드랍을 빛으로 바꾸기 때문에 여기선 그냥 이거 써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이색진 써서 enhance 없이 그냥 바로 한번 딜을 해보도록 하죠. 칠, 팔, 구, 십 콤보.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슈라의 딜을 잘 못 보는데 일단 사십이억은 어쨌든 뜨거든요. 한 번 더 보죠. 어, 네, 무효화. 그 다음에 헤드배트. 아, 빛드랍을 지울 수 없게 한다. 이렇게 되면은 레오나 쓰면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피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마무리가 될 것 같고, 여기서 한번 슈라의 딜량을 제대로 보고 싶거든요. 이번에는 진짜 좀 어, 주부속 백댐 과연 할 수 있을지 한번 봤으면 좋겠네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콤보, 십이 좋습니다. 십삼 좋고요. 이렇게 되면 아, 네, 부속 삼십억까지 뜨면서 마무리를 하게 되네요. 여기서 아마 콤보 드랍 좀 섞였으면은 결과가 좀 더 좋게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조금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주부 주 부속 삼십억 정도 뜬 것만 해도 대단한 거니까요. 일단은 이렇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챌린지를 다 해봤고요. 현재 지금 무료 에그랑 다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개최기념 에그 받았고, 그 다음에 강함의 탐구자 도구로 동생 확정 에그하고 마법사 한 개짜리 유유백서 콜라보 에그만 구입한 상태예요. 나머지는 그닥 그렇게 눈에 들어오는 게 없어서 구입은 안 했고, 그 두 개도 굴려볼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고정팀이랑 그 다음에 아까 챌린지 던전 그렇게까지 해서 가챠를 한번 굴려보고 마무리를 해볼 것 같습니다. 그 전에 확률을 한번 먼저 좀 보면은 일단은 육성 몬스터가 이 점 일 퍼센트인데 그 중에 드랍 스킨을 주는 도구로 동생만 일 점 오 퍼센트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오성급은 현재 육 점 구이 퍼센트인데 드랍 스킬을 주는 아름다운 마투가 스즈키만 삼 점 오 퍼센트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마투가 스즈키가 되게 쓸데가 없는데 오히려 확률이 낮게 책정된 거는 좋은 것 같고요. 근데 도구로 동생이 일 점 오라서 개인적으로 도구로 동생 하나 정도 더 있어도 좋을 것 같거든요. 어시진화가 좋아가지고 좀 욕심은 나는데, 근데 아무래도 좀 제한적인 가챠들만 굴릴 거라서 음, 일단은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무쿠로도 하나 정도 그러니까 좀 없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제가 옛날에 유스케만 교환받고 끝냈던 좀 그런 기억이 있어가지고 무쿠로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슈라 이호기 혹은 뭐 히에이 아니면 요미 뭐 이 정도만 나와줘도 좀 성공한 가챠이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 성급 중에서는 시구레 정도? 음, 일단 시구레 정도가 조금은 갖고 싶기는 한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한번 가챠를 굴리면서 얘기를 해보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도구로 동생부터 받아봅시다. 얘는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일단은 다이아로 좀 기분 좋게 시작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도구로 동생을 획득을 합니다. 일단 드랍 스킨 획득을 해가고요. 드랍 스킨은 푸양가요? 푸인가요? 그, 그 친구들이 그려져 있는데 뭐 그냥, 그냥 저냥 뭐 귀엽기는 하네요. 어쨌든 드랍 스킨 획득을 해가고요. 도구로 동생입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던전에 나온 몬스터랑 일러스트는 동일한데 라이브 투디 적용 여부만 달라진 그러한 친구이고요. 어, 에이치피 오십 퍼센트 이하 강화 축으로 하는 리더 중에서는 꽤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꽤 기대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한번 찍어 먹어볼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어시진화도 좋아서 하나 정도 좀 더 갖고 싶기는 한데 나올지를 모르겠다는 게 함정이라 일단은 어쨌든 도구로 동생 하나 얻어가면 그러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개최기념 에그 한번 굴려보도록 하죠. 일단 다이아가 나오면 이득인 가운데 그 말 역시 시작은 그 말이다. 보탄 안 써요. 일 호기긴 하거든요. keeping은 할 건데 크니까 그렇게 쓸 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항상 뭐 좀 고민은 해보는데 에, 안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탄 어쨌든 하나 얻어가고요. 개최기념 에그니까 뭐 그럴 수 있어요. 다음은 마법석 하나짜리 세트로 구입한 에그입니다. 역시나 다이아가 나오면 일단은 기대를 해볼 만한데 그 말이 나오는 모습. 오, 네, 그래도 시구레 나왔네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갖고 싶었던 친구였어요. 사실 미진화체는 별 관심이 없는데 진화체가 좀 관심이 있어요. 스킬이 드랍한 둘레를 회복으로 변화하면서 십자 모양으로 물드랍을 생성을 하고 사콤징이죠. 이거를 파밍에도 쓴다는 얘기가 있고 해가지고 한번 좀 각을 보면 좀 쓸 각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하나 정도 갖고 싶었는데 다행히도 싸게 잘 나와줬네요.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일단은 위시 하나 건진 가운데 고정팀 클리어 보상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이아가 뜨면 일단 이득인데 그 말 삼 연속 그 말이에요. 시시와카마루. 시시와카마루가 예전에는 진짜 잘 쓰였죠. 예전이 한 삼 년 전이긴 한데 삼 년 전쯤에 얼터가 그때 일 티어였는데 그때 얼터랑 시시와카마루 믹스 매치 해가지고 오기장 진짜 잘 돌았거든요.
그랬는데 요즘은 네, 그냥 <laughs> 망했죠. 특히나 이 드랍을 지운 턴에서 공격력 오십 배 추가 공격, 이게 방어력에 막히면서 네, 이제 더 이상 쓰이지 않게 됐습니다. 고정 데미지 쓰고 말아요. 근데 마공 명참검 이게 도구로 동생한테 달아주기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일단 이 호기까지는 keeping을 해서 무기로 활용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나, 보탄 나온 거 빼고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아까 같이 돌았던 챌린지 던전 클리어 보상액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아가 나오면 이득입니다. 그 말, 다이아가 나올 때가 됐는데 안 나오네요. 어, 진이죠. 네, 진은 삼 호기인데 어시진화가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얘가 그러니까 본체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아직 두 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랭던에서 쓸 수 있지 않겠냐 해서 keeping해놓고 한 번도 안 쓰긴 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게 아직은 이 호기까지는 갖고 있을 만한 친구로 판단이 돼서 삼 호기는 keeping하고 어시진화하는 걸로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우편으로 받은 거 다 까봤는데 다 그 말이었어요. 좋지 않은데. 자, 다음은 여, 스무 개 마법석 다 굴리고 싶지는 않은데 다 굴리게 될 것 같거든요. 사실 오늘 노엘러시 돌아야 돼가지고 좀 아껴두고 있긴 한데 일단 네 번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첫 알입니다. 다이아가 나오면 이득인데 아직까지 다이아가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그 말이에요 또. 아! 아름다운 마투가 스즈키 어, 이 호기고요. 안 써요. 얘 진짜 쓸데 없거든요. 얘, 얘는 뭐 어디다 쓰라고 나온 건지 모르겠어. 이거 본체에다가 뭐 삼속강이든 사속강이든 뭐든 좀 붙여놨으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어, 어시진화를 해도 별 그게 없긴 한데 일단 어시진화에서 쓰긴 하겠습니다. 아니 하필 나와도 다른 친구들보다 확률이 낮은 친구가 나오네요. 기어이 나오네요. 아, 그 원펀맨 콜라보도 제노스 다섯 개 꾸역꾸역 나오고 그러더니. 일단 마법석 두 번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이아가 안 나오네요. 그 말입니다. 어, 네. 그래도 이 친구 어, 쿠와바라 카즈마. 어, 쿠와바라 카즈마가 일단 오른쪽에서 두 번째 세로 일렬 빛으로 변화 이런 종류 스킬이 흔치가 않다 보니까 랭던 사용 여지가 있는 것 같거든요. 거기다가 진화하게 되면은 왼쪽에서 두 번째랑 오른쪽에서 두 번째 세로 일렬 변환이라서 이것도 써먹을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keeping을 해보는 걸로 하고, 어시진화는 그닥 그렇게 탐이 안 나긴 해서 본체 하나 나온 걸로 충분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 그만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과 함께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좋습니다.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두 번 안에 과연 다이아가 하나라도 나올 것인지. 이제는 나올 때가, 아, 금! 와! <laughs> 그래요. 쿠와바라 카즈마 이 호기가 나왔네요. 이러면은 딱 좋기는 해요. 딱 좋긴 한데 안 좋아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미진화치 하나, 궁극진화치 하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 뭐 랭던 대비 정도로 충분한 것 같고, 그러게요. <laughs> 조금 묘하기는 한데 일단 마지막 굴리고 마무리를 하죠. 여기서 기적같이 다이아가 나오고 끝을 내면 좋겠거든요. 올그말 마무리를 보탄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 호기인데 아, 안 쓸 것 같거든요. 사실 보탄 자체도 안 쓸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스킬도 이거 딩동댕 정답입니다 하는 거 보니까 제 말이 맞다는 거 <laughs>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은 그대로 두기로 하고요. 몬스터 교환소 가면 현재 콜라보 탭에서 교환할 수 있는 몬스터가 많습니다. 특히나 육성급 몬스터들, 그 제가 하나도 안 나온 다이아급 몬스터들 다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셔서 교환해 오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여러가지 또 잡몹들 이용을 해서 이벤트 메달 무지개 또 교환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유유백서 콜라보를 한번 굴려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 다이아가 <laughs> 하나도 안 나오고 끝날 줄은 몰랐네요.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다이아가 될 줄은 몰랐는데 어, 되게 좀 킹받는다고 해야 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음, 그래도 콜라보 자체는 교환이 가능해서 교환 가성비가 제일 좋습니다. 마법석 가성비는 사실 확답을 못 드리겠는데 교환 가성비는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디 있고 어, 미리 몸박 확인하셔서 그냥 교환 받고 끝내시는 게 제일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저는 버드보다 설명을 더 잘하는 남자 블루넬 오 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